빌리지 운명의 다리 에이스 결정전 시작하겠습니다.
자, 요즘 에이스 결정전 국룰이죠. 고개 기대기.
그렇죠.
두 선수 아주 사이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, 네.
시작했습니다.
자, 일단은 배성빈 선수가 앞쪽을 잡아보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.
참 애석하게도 이 선수들의 첫 에이스 결정전 테마도 빌리지 테마였거든요.
아하.
비슷한 지금 유사한 그림이 보여주고 있어요.
네.
어, 멘트가 좋은데요, 유영혁 선수.
그리고 심지어 좀 긴 트랙들이네요.
그렇죠. 이번엔 근데 좀 더 짧게 타이트하게 볼 수 있는 트랙이 나왔죠.
<laughs> 일반적으로 따지면 이것도 긴데,
어, 자, 이런 배치 타이밍 약간 꼬였거든요.
네.
다칠 거예요.
어 이러면 다쳤는데 어
와,
그래도 잘 살았죠.
잘 살았어 이 정도면.
exceed도 아꼈고요.
배성빈 선수도 그렇고 김주영 선수도 그렇고 멀티센스가 워낙 좋은 선수들이라 회복도
어이구.
어휴, 방금 박을 뻔했는데.
빠르고.
자, 이렇게 되면 다음 요 이번 타이밍도 약간 애매할 수 있습니다.
자, 오히려 그리고 뻔성민 선수가 자, 여기는 안전하게 통과했고
훅 오나요? 아, 그래도 빨리 달렸기 때문에.
자, 서로 신경전.
부스터 상황 둘 다 동일하고요. 어.
사실 두 선수 다 약간 몸싸움을 피하지 않는 스타일이긴 하거든요.
그렇죠.
네.
그런데 김주영 선수가 계속 시비를 걸어주고 있어요. 일 랩 때. 체크를 하는 거죠, 컨디션을.
그리고 일 랩을 대부분 김, 어, 김주영 선수가 앞에 먼저 순위 잡고 갑니다.
어.
네.
오, 이러면 살짝 배성빈 선수 실수 때문에 드랩거리가 안 나오기 시작했거든요.
아, 근데 부스터를 여유 있게 챙겨가려는 배성빈이고 지금 거의 이 점 구 꽉꽉
턴.
Exceed?
채워. 자, exceed 썼고요.
어, 김주영 선수가 익시를 아낀 것 같죠 지금?
자, 이러면은 그리고 약간 반박자고 쓴다거나 이런 타이밍도 아니었거든요.
그렇죠.
그럼 가깝게 붙었을 때 위험할 때,
자, 여기 톡톡이, 여기 톡톡이에서 한번 감속 주고 가나요?
저 이번에도 로보 타이밍 비슷하거든요.
자, 드랩 터졌거든요.
비슷한데 로보 타이밍 누구한테?
와, 이거 버텼고, 이러면
아 근데 배성빈 선수 돌아왔고.
김주영도 돌았어요.
자, 김주영 선수도
와, 침착하게 코너 exceed 써주는 배성빈. 이러면 턴 남아있어요.
자, 뭐 빌드도 나쁘지 않았었고 따라 붙을 수 있는 희망은 아직 있거든요.
빌드 여유도 있고요.
자, 거리를 봐야 될 것 같습니다.
어 근데 이거 배성빈 선수 로보 타이밍 살짝 애매해 보이는데 여기서 감속 먹으면 안 되고
애매해요, 애매해요. 자,
와,
스쳐갔고요.
자 마지막 한타 싸움입니다.
자, 그리고 여기서 톡톡이 가면 이제 붙죠?
이러면 자, 드랩이
직, 직부를 할 것인지 라인 싸움을 할 것인지.
헤어핀. 자, 과연
자, 라인 싸움, 라인 싸움.
안 돼!
아하!
아하!
직부가 썼는데 실패했고 김주영 선수가 마지막까지 든든하게 버티면서 스펙이 전승 우승을 만들어냅니다.
야, 앞쪽을 잡고 있던 김주영이 아, 마지막에 배성빈 선수의 직부를 유도하면서.
야, 김주영.